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어제 미디안이 어떤 나라이고 그래서 그 나라와 어떤 전쟁을 벌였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만 이천 명의 군대가 미디안의 모든 남자들을 다 죽였어요. 다섯 임금도 죽였습니다. 그리고 풍성한 전리품들을 빼앗아서 이스라엘 진지가 있는 요단강 옆 모압 평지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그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쁨이 충만했겠고 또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이제 그들이 진영에 들어올 때 백성들의 환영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한껏 뽐내고, 뽐내고 싶은 마음이 그들 마음에 있었겠지요. 이겼단 말이죠. 전쟁에서 이기고 이 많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돌아왔다. 뭐 이런 마음. 근데 진 앞에서 모세가 서 있습니다. 들어가려고 하는 그들을 보고 걸음을 멈추어 세웁니다. 들어가지 않고 성문 밖에서 칠 일 동안을 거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좀 야속한 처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니, 목숨 걸고 싸워서 승리를 얻었는데 개선식을 해주기는커녕 가족들을 만나서 얼싸안고 기뻐하는 그런 기쁨을 맛보기도 전에 들어가지 말고 진 밖에서 칠 일 동안 머물라고 하는 말은 언뜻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깊은 모세의 배려가 있습니다. 진 안으로 들어오지 말고 진 밖에 주둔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먼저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의 자리에 세워두기 위한 그런 귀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서야 할 그 자리에 다시금 설 수 있어야 돼요. 그들이 얻은 엄청난 승리에서 그들을 지금 분리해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다시 원위치시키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들은 큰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승리는 자기들의 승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승리입니다. 만약에 바로 이스라엘 진지 속에 들어와서 승리의 기쁨에 들떠 축제부터 했더라면 그들은 그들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자만하고 말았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진 밖에 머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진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죠. 어, 요즘도 목공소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렇게 목공소에 가보면 톱이나 망치 등 많은 연장들이 이렇게 벽에 걸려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연장들은 주인이 자기를 써줄 때까지는 그냥 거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연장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무를 잘라내고 깎아내는 게 물론 연장이 하는 일 같지만 사실은 홀로 움직일 수 없는 존재가 연장입니다. 주인이 자기를 사용해 줄 때만 연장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큰 일을 했다고 하면 그것은 주인이 한 일이지 연장이 한 일은 아닌 겁니다. 연장은 연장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꾸만 영광 받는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갈채 받는 자리에 있으려 그래요.
진 안으로 들어가서 사람들의 높임을 받기를 원하는 거지요. 사람들의 인정, 사람들의 갈채 이런 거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마음이 있으면 어때요? 누가 나를 알아주면 한껏 교만해집니다. 그렇지, 내가 이 정도는 했지, 뭐 이런 마음 드는 거지요. 근데 누가 반대로 내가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알아주지 않으면 굉장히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됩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 정도밖에 대우를 안 해준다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먼저 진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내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성공을 거두고 아무리 귀한 것들을 가지고 있어도 먼저 내 자리를 찾아서 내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놀라운 일을 많이 하고 초대교회 교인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던 사도 바울 역시도 언제나 자기 자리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자기 자리를 알고 그 자리로 돌아오기에 힘썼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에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여러분, 바울의 위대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한 일을 생각해 보면 엄청나지 않습니까? 뭐 심지어 바울이 이렇게 지나가기만 해도 혹은 그가 쓰던 수건을 갖다 덮기만 해도 병든 자가 나을 정도로 이렇게 엄청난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또 얼마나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얼마나 많은 제자들을 길러냈습니까? 근데 아무리 사람들이 자기를 높이려고 해도요, 아무리 큰 일을 했다고 해도 자기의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핍박자였다라는 거죠. 자기의 주제는 바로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는 겁니다. 늘 그것을 잊지 않고 살았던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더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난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나는 성도들 중에 작은 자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여러분, 이게요, 점점점 나이를 먹고 사역을 더 많이 감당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게 올바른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렇게 자기 자리에 늘 서 있었던 바울을 우리 주님께서는 쓰고 또 쓰고 끝까지 그를 사용해 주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린 잘못하면 내가 가진 물질 혹은 내가 가진 이름, 내가 가진 지위 이런 것들과 함께 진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잃어버린 채 살 수 있습니다. 잘못하면 내가 가진 게 나라고 착각을 할 수 있어요. 내가 가진 이름이 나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내가 거느리고 있는 것들, 내 주변의 것들이 내 모습이라고 착각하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좀 진 밖에 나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함께 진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잃은 채 살지 말아야 한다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성결케 하기 위해 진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보세요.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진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자리를 분명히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성결케 해야 합니다. 이것은요, 마치 우리가 거울 앞에 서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얼굴에 묻어있는 더러운 것을 닦아내고 부족한 것들을 온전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그렇게 자신의 모습을 보고 회개하고 성결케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승리하고 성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그 승리가 계속될 수 있는 거고 그 승리가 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승리하면 뭐합니까? 그 승리, 사울 보세요. 왕 되면 뭐합니까? 사울 왕 안 됐으면 자살하지 않았어요. 왕 안 됐으면 그렇게 망하지 않았을 거라고요. 근데 그 승리가, 그 귀하게 쓰임받음이 끝까지 내게 복이 되고 승리가 되려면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돌아보고 성결하게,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드러난 승리보다 하나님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다른 영적인 뿌리가 우리 속에 준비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의 승리도 우리의 영광도 가치가 있는 겁니다. 가만 보면 우리는 늘 내 영광에 관심이 있고 승리에 관심이 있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칭찬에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아니에요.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의 영광보다는 우리의 뿌리에 훨씬 더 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진짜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바로 세워져 있는 것, 이것을 우리 주님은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지요. 여러분은 지금 진 안에 계십니까? 아니면 진 밖에 계십니까? 바라기는 진 안에 분주하고 바쁜 일에 너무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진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자리를 만들고 또 내 자리를 만들어서 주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진 안에 안일함을 박차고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귀한 것들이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혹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교만하고 자만하여 넘어지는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내게 주신 그 은혜와 복이 지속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갖게 되는 또 얻게 되는 그 귀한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요 주님의 선물인데, 마치 내가 무엇을 한 것처럼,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고 자만하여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내 스스로 높은 자리에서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혹 내가 무엇을 이루었을 때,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았을 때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며 하나님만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승리와 영광이 오히려 더 큰 은혜의 도구가 되는 복된 역사들 나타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에 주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